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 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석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도 가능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하는 순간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해요. 하지만 또다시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은 결코 살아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먹여치는 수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하면요, 백이 지금처럼 잡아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단수를 쳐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알기 쉽게 백이 이렇게 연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은 지금처럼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내려 빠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내려 빠지면 백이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만 쳐준다면 자, 흑이 이렇게 백돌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요, 백은 절대 이런 곳을 건드려 버리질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기만 하더라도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이곳까지 단수는 가능하지만 오히려 여기 있는 흑돌까지 잡혀버려. 이것은 흑 입장에선 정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마구잡이로 치받는 수요. 연결하는 순간 어떠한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묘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러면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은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단수를 치면 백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 잡힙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곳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흑은 비로소 백 두 점을 지금처럼 잡고 살아갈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안 되니까 왠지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하고 싶은데 이곳을 연결했다가는요, 흑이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지금 이곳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어요. 이곳도 지금 뭔가 자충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연결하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에서 연결을 하게 되면 또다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단수 치면 절대 안 됩니다. 백돌이 모두 연결이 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백은 지금 단수니까 이곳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또다시 단수를 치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백이 모두 잡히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또다시 흑이 백 두 점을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진짜 이런 곳 먹여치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왠지 이 수가 정말 정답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백이 이렇게 잡았을 때 단수 치는 수는 연결하는 순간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뻗는 수는 지금 오히려 여기 있는 흑돌까지 잡히게 됨으로써 흑이 모두 잡혀 이것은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으로 입구자 두는 수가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묘수가 됩니다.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죠. 이곳 자충이라 연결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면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연결하는 수는 끊는 순간 백돌이 오히려 크게 잡히죠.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이라 이런 식으로 뒤에서 단수 쳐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잡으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연결할 수 없습니다. 모두 자충으로 잡혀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이 돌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설명 안 드린 점이 있네요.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 먹여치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